안녕하세요, 물고기 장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삼 일 오늘의 판매 생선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오징어도 많이 나오고 어, 조기도 많이 나와서 저희가 오징어와 조기를 준비했어요. 어, 오징어는 저희가 이십 미짜리 오징어로 한 상자에 스무 마리 들어있는 오징어로 준비했고요. 어, 다음은 참조기 소자, 저희 깡치조기입니다. 깡치 사이즈의 조기 한 상자에 백구십에서 한 이백 마리 정도 어, 평균적으로 들어있고요. 그 다음 백육십 미, 백육십 미 가정에서 드시기 좋은 대자 사이즈 참조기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 자반고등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먼저 오징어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징어가 그 며칠 새 이제 좀 많이 컸어요. 지금 오랜만에 또 나왔는데 사이즈가 많이 커졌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살집이 아주 두툼하네요. 어, 살이 아주 두툼하고, 어, 지금 보시면 선도도 아주 좋습니다. 선도 좋고, 어, 상처 없고 이렇게 깨끗한 체낙오징어, 깔끔한 체낙오징어로 준비했고요. 어, 맛도 여전히, 어, 최고의 맛을 선사하고 있는 오징어 준비했습니다. 오징어 제가 길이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오징어가 지금 많이 커진 것 같은데 보통 이십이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나왔거든요. 몸통 길이만. 지금 보시면은 몸통이 제가 길이를 한번 재보면은 어, 몸통이 한 이십오 센티미터, 몸통 길이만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어, 그만큼 사이즈가 좀 더 좋아졌고, 어, 크기가 커졌습니다. 어, 선도도 역시 좋고요. 아래쪽 것도 한번 재봐 드려야 되겠죠? 아래쪽 것도 보시면은, 어, 이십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어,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있는 오징어고요. 어, 사이즈 좋은 놈으로, 선도 좋은 놈으로 준비했습니다. 어, 오징어 한 상자에 저희가 육만 오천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조기 소자, 이 깡치 사이즈의 조기인데요. 어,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그렇게 작지는 않고 지금 보시면은 살밥이 좀 있죠. 어, 보통 평균적으로 뭐 십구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어, 마리당 한 칠십오 그램, 팔십 그램 내외의, 어, 그런 사이즈입니다. 어, 지금 가정에서 이제 생물로 조, 졸여 드시거나 하실 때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 사이즈 보시면 지금 한 이십 센티미터, 뭐 십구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사이즈 참조기 소자라고는 하지만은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이거보다 더 작은 사이즈들이 많이 있어요. 저희가 이제 준비한 것 중에, 어, 작은 사이즈다 해서 그냥 참조기 소자라고 이렇게 편하게 소개시켜 드리고요. 지금 살밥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살 괜찮죠? 배도 노랗고 아주 선도 좋습니다. 지금 뭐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선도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참조기 이제 대자인데요. 어, 대자 같은 경우에는 살이 더 두껍습니다. 살이 더 두껍고 한 상자에 한 백육십 마리 정도 이렇게 들어있어요. 어, 백육십 미 조기라고는 하는데 딱 백육십 마리가 들지 않을 때도 있더라고요. 어제 같은 경우는 다 백육십 마리씩 들어있었는데 지금 길이를 재보면은 이십일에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십일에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무게는 마리당 한 백 그램 정도. 그 깡치 사이즈의 조기랑 비교했을 때 조금 더 많이 나가죠. 어, 가정에서 받아보셨을 때, 어, 너무 좋은 사이즈입니다. 가장 많이 찾으시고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그런 사이즈, 참조기 대자 사이즈 준비했습니다. 어, 한 상자에 백육십 마리 내외, 거의 백육십 마리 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다시 보여드리지만 살이 너무 좋죠. 눈빛도 너무 선명하고 참조기의 노란 빛이, 어, 정말 맛있게 보이네요. 그 다음 자반고등어입니다. 자반고등어. 자반고등어는 저희가 계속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 열 마리씩 이렇게 냉동되어 있고요. 다섯 손입니다. 다섯 손 열 마리. 어, 뭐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중짜 사이즈의 고등어고요. 최근에 작업한 걸로, 가장 최근에 작업한 걸로 준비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무게 한번 재봐 드릴게요. 참조기 소자입니다. 소자. 어, 백구십에서 이백 마리 정도 들었다고 했는데요. 십육 점 육 킬로그램, 십육 점 육 킬로그램, 실무게는 십오 점 일 킬로그램 정도 나오겠네요. 그리고 참조기 대자입니다. 참조기 대자 십육 점 팔칠 킬로그램, 어, 실무게는 십오 점 사 킬로그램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십오 점 사 킬로그램 정도 나오고, 어, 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